네, 안녕하세요. 갈락티코플레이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벨을 삼십일까지 올렸고요. 지금 미션, 메인 미션을 지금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어, 갈락티코는 이제 엠엠오알피지 아시죠? 그리고 음, 갈락티코 저는 이제 무과금은 무조건 priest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소환 보면 십 회 소환이 있습니다. 이것을 해서 이제 리스마라, 리스마라 아시죠? 리스마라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소과금 유저들은 이제 궁수를 하시고 과금을 많이 하실 분들은 magician이나 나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아주 과금을 아주 많이 하실 분들은 어쌔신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priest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레벨이 이십 되면 이제, 이제 자동, 자동 플레이, 여기 보시면 모니터 보이시죠? 자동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료가 있는데요. 동료가 바로 펫과 비슷한 겁니다. 일단 십 회 소환으로 이렇게 십 회 소환으로 리세마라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료는 레벨 이십삼 돼야지 소환을 할 수 있고요. 보통 한 삼십 분 투자하시면 이제 리세마라 이제 십 회 소환 이렇게 보시죠. 하실 수 있습니다. 레벨 이십삼에 도달하면 이제 받은 뽑기권하고 다이아를 소모해서 이제 십 회를 소환할 수 있고요. 어, 보통 한번 하면 이십 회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소환할 수 있죠, 리세마라를. 그리고 음, 쿠폰을 동료로 이제 이 일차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레전드, 레전드가 마지막인데요. 지금 별이 다섯 개가 소켓이 뚫려 있는데요. 이것을 추가하려면, 어, 조각을 육십 개 모아서 육십 개 모아서 별 한 개씩 한 개씩 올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과금이 필요하겠죠. 무과금은 좀 힘들겠지만 일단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갈락티코,
검을 뽑아 편견을 깨야 진실된 본연의 모습과 마주할 수 있어요.
갈락티코 이 게임은 이제 파티, 파티가 아주 생활화됐다고 해야 되나? 파티 위주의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티어, 이 티어 이렇게 있는데요. 파티도 진짜 쉽게 파티를 맺을 수 있고요.
자동 매칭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기, 기다리면 이제 쉽게 파티가 자동으로 파티가 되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스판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뭐냐고 하면 어, 다른 파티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을 때 중간에 투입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다른 파티장이 지금 레이첼인데요. 레이첼 이분이 이제 사냥을 하고 있을 때 제가 어, 파티가 한 자리 비었을 때 중간에 끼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아주 중요하고요. 일단 갈락티코는 음, 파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스가 아주 어려운 보스인데요. 제가 지금 레벨이 삼십일밖에 안되고 나머지 삼십구죠. 삼십팔 돼야지 이제 전직을 할 수 있는데요. 아직 삼십팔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쫄, 쫄 수준이죠. 일단 퀘스트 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요. 십 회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레전드가 나올까요? 에픽은 기본이고요. 아하, 조각이 아주 많이 나오네요. 에픽 완제품도 나오고 레전드 조각 에픽만 나오네요. 역시 아하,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좀 힘들겠는데요. 이렇게 패배를 하게 되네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과금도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고요. 뭐 크, 크게 과금을 안 해도 충분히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더마였고요. 갈락티코 플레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